이 문제집 조금 풀다가 애가 좀 흥미가 없어지면 문제집을 또 바꿔.
내 얘기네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이가 행복한 자기주도학습.
아자TV입니다.
자, 오늘은 우리 많은 부모님들이 되게 어려워하시고 또 많은 부모님들이 힘들어하시는 수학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요.
수학.
혹시 집에서 애들 수학을 가르칠 때 가르쳐 보면은 속 터질 때가 있잖아요.
네.
그 어떤 때 속 터져요?
일단 저학년 때는 외웠다고 했는데, 그러니까 구구단을 막 외웠다고 했는데, 치고 들어가면 모른다거나, 뭐 이럴 때 막, 4, 7에, 그럼 다시 4 곱하기 4, 1은 이렇게 다시 시작한다거나, 그럴 때 좀 답답함이 느껴지고요.
음, 어, <laughs> 그치. 네.
고학년은, 솔직히 저는 평범한 엄마로서 봐주기가 힘들어요.
음, <laughs>
제가 모르겠는 것도 막 나오고, 옛날에 배운 것 같긴 한데, 모르겠는 것도 나오고 하니까, 실은 그런 좀 어려움이 있죠.
음, 음, 네. 그쵸. 그래서 우리 그 수학을 접근해 갈 때 같이 한번 좀 고민해 볼게. 그 첫 번째로 저학년은 수학이라고 부르기보다는 산수라고 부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그쵸, 산수.
산수. 가 맞는 것 같고, 이제 진짜 수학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아마 4학년 정도부터 시작되는 것 같고, 실은 진짜 좀 수를 가지고 생각하는 개념들은 아무래도 이제 중학교가 돼야, 중고등학교가 돼야 이제 수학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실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수학을 포기하는 이유는 일단 저학년 때부터 포기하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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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저학년 때 포기하는 사람도 꽤 많아요. 그러면 저학년 때 왜 포기하는가? 저학년 애들 수학 포기하는 애들 또 집에서 애들이 좀 우리가 많잖아요. 수학을 <laughs>
누가 보면 10명인 줄.
그 수학을 잘하는 애가 있고 수학을 못하는 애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?
음, 음. 아, 솔직히 말해서 머리 차이도 있는 것 같아요.
음,
그러니까 힘이 덜 들어가는 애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얘는 그냥 이렇게만 해줘도 그냥 다 후루룩 외우는.
음,
그러니까 저희가 사실 애가 셋인데, 얘는 좀 하면 막 이렇게 영재 이렇게 가겠다 이런 애도 있고, 아, 얘 공부머리가 아닌가?
음, 음.
뭐 이렇게
그치, 직업을 좀 연습시켜야 되나?
연습시켜야 되나?
<laughs> 음,
이런 애가 있는데, 그런 게 이제 애들마다 차이가 있는 머리 차이도 사실 있는 것 같고요.
음,
그리고 우리 지난번에 얘기한 앉아있지를 못하는 애들, 그것도 좀 문제인 것 같아요.
음,
그러니까 막 금방 지루해하고, 그리고 막 안다 그러고, 엄마 이거 계속해?
음, 음, 음,
막 이런 어떤 상황들은 사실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
음. 그 어머니 같이 좀 생각해 보고 싶은 게 제가 진짜 친한 그 학원 원장이 있는데 이 원장이 수십 년 동안 수학을 가르치고 저한테 한마디 했어요.
음.
수학은 유전자다.
어떡해.
<laughs> 수학은 유전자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근데 그러면 나는 유전자가 안 좋으니까 수학을 포기하는 건가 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
음, 음,
여기서 말한 유전자의 힘으로 가는 건 이제 막 올림피아드, 이제 수학 국제 올림피아드 가는 애들은 실은 유전자가 좀 필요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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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마치 정말 스키 선수, 이건 일반적으로 제가 스키를 거의 뭐 4년째 배우지만 저는 아직 상급을 못 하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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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운동신경이 워낙 꽝이에요. 근데 어떤 사람들은 한 며칠 배우고 상급을 타거든요.
음.
그건 유전자가 다른 거예요.
맞아, 맞아.
근데 저는 스키를 즐길 수는 있어요.
음.
뭐 중급에서는 충분히 즐기고 애들을 가르치기도 해요.
즐기긴 하지.
그렇죠. 즐기긴 하죠. 폼은 이상해요, 아직까지.
못 파죠.
근데 중요한 건 수학을 포기하지 않는 건 정말 중요해요.
음,
왜냐하면 과학이라든가 또는 화학 또는 뭐 기초 경제 이런 모든 것에 수학적 개념이 들어가고 이 정도의 수학을 고등학교 때 풀고 할 때는 실은 그 수학이 뭐 유전자의 힘까지 필요하진 않거든요. 근데 굉장히 많은 애들이 수학의 기본적인 체력이 안 되니까 과학을 포기해.
음,
물리를 포기하고 또 경제를 포기하고, 경제도 역시 수학이니까 막 그래프 나오면 기절하거든.
음, 음. 여파가 굉장히 많죠.
그렇죠. 그래서 수학을 포기하지 않는 건 진짜 중요한데, 그래서 일단은 이번 시간에는 저학년부터 좀 수학을 어떻게 좀 연습할까, 그다음에 고학년은 좀 다시 한번 좀 얘기해 볼 텐데, 일단 좀 저학년부터 한번 얘기해 볼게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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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머님들 저학년들 수학을 공부시키실 때 어떤 게 필요한가? 첫 번째, 좀 빠지면 안 되는 오류. 이런 엄마들이 많아요.
나?
수학을 한다. <laughs>
까세요.
할
까세요.
때, 이 문제집 조금 풀다가 애가 좀 흥미가 없어지면 문제집을 또 바꿔.
네 얘기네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막 초등학교 2학년인데 수학 문제집이 10개야.
그리고 끝까지 못 풀어.
근데 중간까지 안 가요. 그리고 나중에 한 10번째 산 책은 뭐 헌책방에 팔까? 팔려면 <laughs> 금도 안 가야 되니까 애들이 열어보지도 않거든요.
사주지도 않지. 음,
어머님들 제 생각에는 저학년 때는 수학책은 딱 두 권만 사시는 걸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,
첫 번째는 이제 아무래도 연산 공부가 좀 필요하니까 연산 공부를 위한 책을 좀 사시고요.
음,
두 번째는 좀 교과를 따라가는 책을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연상과 학습 교과목을 담은 문제지.
그쵸, 두 개. 그러니까 연산 문제집 하나 따라가시면 좋겠고, 연산은 좀 어찌됐건 절차니까.
음, 음. 왜요?
그러면 연산은 실은 프로세스예요.
음, 음,
생각해보시면 9 더하기 8을 할 수 있는 애들은 99 더하기 88도 할 수 있어요.
그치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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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너무 뻔한 얘기를 내가.
그리고 999 더하기 888도 똑같은 절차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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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결국 같은 프로세스를 누가 빨리 익히느냐의 문제인데, 그래서 이 프로세스를 연습하기 위해서 연산은 좀 별도로 하게 하면 좋겠고, 실은 뭐 길게 시간을 쓰기보다는 뭐 하루에 한 10분 정도.
음. 아니, 음, 음, 음. 반복이 중요하네요, 연산은.
그쵸. 아무래도 1학년이라고 한다면 뭐 1학년 때는 뭐 하루에 한 4분? 그 정도.
음, 음,
그 다음에 2학년이면 뭐 6분?
음,
뭐 3학년이면 8분? 이런 식으로 조금씩 좀 늘려가 주시면서 반복을 하는 게 참 중요해요, 연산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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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어머님도 혹시 애들 땡땡 연산 한번 같이 풀어보셨어요? 제가 같이 풀어봤잖아요. 풀어봤는데 진짜 이건 인내심 싸움이더라고.
음.
책 한 권 막 거의 몇백, 한 100페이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처음부터까지가 막 9 더하기 8, 7 더하기 6, 4 더하기 5 이거거든요.
똑같, 음, 음. 7 더하기 9.
응. 그래서 심지어 저희 집 한 아이는 <laughs>
하나의 인명을, 보호를 위해서, <laughs> 인권을 위해서 하나의.
나중에 또 걔도 볼 수 있으니까요. 실은 저희 집에 어떤 애는 이 과정을 너무 너무 잘 즐겼어요.
어떤,
그래서 막 아빠가 3분 줄 때 20분, 20문제 풀고 3분 줄 때 30문제 풀고 이걸 너무 즐겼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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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아, 모든 애들이 그러겠거니 생각을 했는데 얘가 놀랍더라고요.
우리 집에 또, 음.
문제를 막 풀면서 앞에 썼던 답을 보는 애들이 있더라고요. <laughs>
왜냐면 패턴이니까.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지루하거든.
어, 맞아, 맞아.
근데 어머니들 빠릿빠릿한 애들, 습득력이 빠른 애들이, 실은 잔머리가 발달한 애들이 이 연산의 지루함을 못 이길 수도 있어요.
잔머리. 음,
그래서 시간을 길게 가져가시면 안 되고요. 일단 좀 짧게 가시면 좋겠고, 동시에 이런 거예요.
음, 음,
한 페이지 다 맞았어요. 근데 다 맞는 게 막 점점 빨리 해도 다 맞아.
음, 음,
그러면 그거를 계속 같은 패턴으로 풀게 하면 진도가 안 나가면 너무 얘가 재미가 없거든요.
음,
그럼 어머니 이런 것도 좋아요. 뭐냐면 너 너무 잘하는데 그러면 너무 여태까지 세 번 다 맞았으니까 이번 페이지부터는 홀수만 풀어.
음, 음,
그쵸?
건너뛰더라도.
홀수가 다 맞아요. 막 이렇게 너무너무 잘해요.
음, 음, 음,
그러면 끝까지 할 필요 없어요. 하다가 이번에는 3의 배수만 풀어.
음, 음,
그럼 얘도 되게 빨리빨리 나가니까 훨씬 재미가 있거든요.
음,
근데 좀 많이 틀렸어요? 그럼 이번 다시 그럼 이번엔 다 풀어야겠다.
음,
틀렸으니까. 그리고 이렇게 반복이 되면 나중에 그 문제집에서 좀 취약한 부분이 있으면 거기만 또 다시 풀 문제들이 있으니까 훨씬 문제의 연습을 하기 쉽거든요.
음. 문제집을 다 풀 생각을 하지 말고 상황에 따라서 홀수만, 짝수만, 너무 지루한.
그러니까 너무 지루한 이러한 프로세스만 연습하는 거.
음, 음.
어머님들 하루 종일 ABCD만 1000번 써봐. 이거 하시면 할 수 있으세요?
돈만 준다면. <laughs>
그죠. 연산 때 돈을 줘야 되나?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좀 나름 좀 재량을 발휘해 주시고, 얘가 아나, 이 절차를 잘 아나, 잘 모르나, 그걸 좀 잘 봐주셔야 돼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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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좀 정리해 볼게요. 일단 수학의 저학년과 고학년은 좀 접근이 다르다.
음.
저학년은 산수다 말씀드렸어요. 산수 때는 연산을 잘하기 위한 트레이닝이 좀 필요하다. 그래서 매일마다 훈련을 좀 하시자.
네, 뭐 핸드폰 타이머 맞춰서 이렇게 뭐, 시간을 약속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뭐, 아침에 일어나면 뭐 밥 먹기 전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그리고 뭐 간단한 맞아요.
음.
동기부여를 위해서 뭐 과자 이런 거를 사용하셔도 되고요.
자, 우리 모두 일상에서 아짜합시다.
아자 합시다.